내가 서민이에요? 난 이런 맛없는 음식 먹기 싫다고요. 꽃 좀 사줘요. 길거리에서 너저분하게 뭐하는 짓이에요? 더러운 잡상인들은 전부 지하 감옥으로 보내야겠... 으아! 뭐야?
참 못된 아이로구나. 내게 저주를 내리마. 이 녀석 거기 서지 못해.
이 녀석!
멈춰! 힘없는 소시지 하나를 셋이서 괴롭히는 건 나쁜 짓이야. 내가 우리 식구가 돼서 너무 기뻐. <laughs>
꿀, 꿀꿀꿀꿀, 꿀꿀, 꿀꿀. 이러다가 불에 타 죽고 말 거야.
무슨 일인가요?
사장님 직원이 제 머리를 망쳐놨어요.
윌크, 넌 내 허락 없이 절대 이발하지 마!
어?
나는 베이커리타운 최고의 슈퍼모델 신디 트위스트.
나는 런웨이의 여신 린다 에클레어.
나는 하이패션의 아이콘 나오미 추러스.
우린 슈퍼모델이야.
우린 슈퍼모델이야.
슈퍼모델이야. 브레드 이발사님 대신 우릴 꾸며주겠어?
헉, 제가요?
Yes.